여러분 아셨나요? 내가 가입해둔 사망보험금 꼭 내가 세상을 떠난 뒤에만 가족이 받는 게 아니고 살아있을 때 미리 당겨받아서 연금처럼 노후 생활비로 쓸 수도 있다는 사실을요. 죽은 뒤에 주는 돈 말고 내가 지금 직접 쓸 수 있는 돈, 이거 정말 놀라운 이야기 아닙니까? 오늘은 조금 생소하지만 우리 삶에 큰 도움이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사망보험금을 유동화해서 연금처럼 미리 받는 방법입니다. 보통 우리가 보험을 들면 내가 죽고 난 뒤에 가족들에게 남겨주기 위해서 가입을 하죠. 그런데 살아있는 동안에는 정작 그 돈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노후 생활비가 모자라거나 병원비가 많이 들 때 답답한 상황이 생기곤 하죠. 그런데 이제는 내가 살아있을 때도 그 돈을 내 삶을 위해 직접 쓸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이걸 사망보험금 유동화라고 부릅니다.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망보험금 유동화란 원래는 내가 죽어야 지급되는 보험금을 살아있는 동안 미리 당겨서 연금이나 생활비로 바꿔받는 제도입니다. 보험사마다 이름은 조금 다르게 부릅니다. 어떤 회사는 리빙 베네핏, 어떤 곳은 사망보험금 선지급 특약, 또 어떤 곳은 연금전환 특약이라고 하죠. 말이 어려워도 뜻은 간단합니다. 죽은 뒤에만 받던 돈을 살아있을 때도 내가 쓸 수 있게 한다는 겁니다. 왜 중요한가? 첫째, 노후 생활비의 보탬. 나이 들수록 제일 큰 걱정이 생활비 아닙니까? 국민연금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하고 자식들한테 손 벌리기도 어렵습니다. 이럴 때 내가 들어둔 보험금을 연금처럼 매달 받았을 수 있다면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 둘째, 병원비, 간병비 해결. 나이 들면 누구나 병원에 갈 일이 많아집니다. 큰 병이라도 걸리면 병원비, 약값, 간병비가 감당이 안 되죠. 이럴 때 사망보험금을 미리 당겨받아서 치료비로 쓸 수 있습니다. 가족에게 부담을 주지 않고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겁니다. 셋째, 내 돈을 내가 쓴다. 사망보험금은 결국 내 돈으로 준비한 겁니다. 그런데 정작 내가 쓸 수 없다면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유동화를 통해서 내가 내 돈을 내 인생에 직접 쓰는 길이 생기는 겁니다. 넷째, 연금 전환. 내가 가입한 사망보험금을 일정 나이가 되면 연금으로 전환합니다. 예를 들어 사망보험금이 일억 원이라면 이걸 나눠서 매달 칠십만 원, 팔십만 원씩 받는 거죠. 사망보험금은 줄어들지만 살아있는 동안 안정적으로 생활비가 생깁니다.
사례 일. 노후 대비. 육십오 세 이 씨는 종신보험에 가입되어 있었습니다. 자녀들도 다 독립했고 정작 본인은 연금이 부족해서 생활비가 항상 빳빳했습니다. 그래서 사망보험금 일억 원 중 절반을 연금으로 받고 월 구십만 원씩 받기 시작했습니다. 덕분에 자녀에게 손 벌리지 않고 스스로 생활할 수 있었습니다. 사례 이. 치료비 마련. 칠십 세 김 씨는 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치료비와 간병비가 걱정됐는데 다행히 가입한 보험에 사망보험금 선지급 특약이 있었습니다. 그 덕에 보험금 오천만 원을 미리 당겨받아 치료비로 쓸 수 있었고 가족에게 경제적 부담을 주지 않고 치료에 진념할 수 있었습니다. 장점. 내가 직접 쓸 수 있다. 살아있는 동안 내 삶에 필요한 곳에 활용 가능하다. 노후 대비, 생활비, 병원비, 간병비 모두 보완 가능하다. 유연하다. 연금, 일시금, 일부 전환 등 내 상황에 맞게 선택 가능하다. 가족 부담 줄인다. 치료비나 생활비 문제로 자녀에게 손벌릴 일이 줄어든다. 유의할 점. 사망보험금은 줄어든다. 미리 받으면 그만큼 남은 금액은 적어진다. 조건 확인 필요. 보험사마다 조건이 다르니 내 보험이 어떤 상황에서 가능한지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 세금 문제. 일시금으로 받을 때는 세금이 붙을 수 있으니 확인이 필요하다. 가족과 상의. 사망보험금은 가족에게 남길 돈이기도 하니 미리 충분히 상의하는 게 좋다. 앞으로의 전망. 우리 사회가 고령화되면서 보험도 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죽은 뒤를 위한 보장만이 아니라 살아있는 동안의 보장을 더 중시하는 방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보험사들이 이런 유동화 제도를 확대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무리. 사망보험금, 이제는 죽은 뒤 가족만을 위한 돈이 아닙니다. 살아있는 동안 나 자신을 위해 쓸 수 있는 든든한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가족에게 남겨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살아있는 동안 내가 편안하고 품위 있게 노후를 살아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노후 준비에 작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